안녕하세요. 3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사업 추진 기대감이 고조되는 강남권 재건축 단지의 호가 상승에 힘입어 서울 아파트가 오름세가 2주 연속 이어졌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상승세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강변 35층 제한을 삭제하는 내용을 담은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의 발표로 여의도와 강남의 한강변 재건축 사업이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임박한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과 높은 가격 부담, 대출 규제 등으로 거래가 위축된 상황이어서 상승폭은 제한적인 수준에 그칠 수 있습니다. 팔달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7, 지난주 대비 0.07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52.5, 지난주 대비 0.1 상승하였습니다. 조용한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유지되고 있으며 매매도 전세도 모두 보합권으로 나타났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1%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0.02%를 기록했으며 전세는 0.01% 미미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2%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부산 0.03%, 광주 0.02%가 소폭 상승하고 대전 마이너스 0.07%, 대구 마이너스 0.03%, 울산 마이너스 0.01%이 약간 하락하는 등 전국적으로 보합에 가까운 소폭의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5.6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전체 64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97개로 지난주 대비 30개 증가하였습니다. 5개 단지에서 매물 5건이 가격을 올리고 5개 단지에서는 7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화서동 꽃뫼노을마을 풍림의 211동 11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9억에서 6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화서동 꽃뫼양지마을 현대의 132동 중층 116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1.5억에서 10억으로 1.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화서동 블루밍 푸른숲의 101동 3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6.05억에서 5.9억으로 0.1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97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55개, 65.28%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38개, 19.8%, 동일 매물은 27개, 3.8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8.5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549개, 78.77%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53개, 7.6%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8개, 2.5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22.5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64개 아파트 단지에는 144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75개 평형에서 52.08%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3.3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35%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등동 수원 역푸르지오자이 평당가가 4,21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고등동 해창 평당가가 3,338만원으로 2위, 우만동 주공 2단지 평당가가 3,230만원으로 3위, 우만동 현대 평당가가 3,151만원으로 4위, 이어서 화서동 수원화서역동문굿모닝힐, 화서동 화서주공 4단지, 화서동 화서주공 3단지, 화서동 수원화서 래미안 클래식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인계동 선경 리빙프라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5억보다 18.18% 저렴한 4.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7.5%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0층 2, 21년 1월 15일 2.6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인계동 래미안노블클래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5억보다 16.25% 저렴한 8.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3층 2, 22년 2월 5일 6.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인계동 래미안노블클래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5억보다 16.25% 저렴한 8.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3층 2, 22년 2월 5일 6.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화서동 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73억보다 15.57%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인계동 삼호파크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45억보다 15.6% 저렴한 4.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5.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7층 2, 20년 4월 17일 3.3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